저희는 오랫동안 현장에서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현재는 교육 전문 채널 교집합 스튜디오를 운영하며 초등 아이들과 학부모를 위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학부모들을 만나다 보면 공통적인 고민이 있습니다. 초등 저학년 때 공부를 잘하던 아이가 학년이 올라갈수록 무너진다는 것이었습니다. 학원도 보낼 만큼 보냈고 선행학습도 시켰는데 성적은 계속 떨어진다고 했습니다. 대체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바로 공부 독립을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공부 독립이란 자신이 직접 공부를 설계하고 방법, 실행, 결과를 책임지는 것을 말합니다. 공부 독립을 하지 못한 아이들은 공부 주도권이 부모 또는 학원에 있습니다. 시키는 만큼만 공부하기 때문에 좋은 성적을 받기 어렵죠. 아이가 스스로 공부하게 하려면 부모는 아이에게 국어, 영어, 수학이 아닌 공부 독립을 위한 핵심 역량 다섯 가지를 길러줘야 합니다. 그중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집중력. 집중력이 강화되는 계획 세우는 법. 공부 독립을 위한 핵심 역량 중 하나는 집중력입니다. 집중력이 있으면 같은 시간 공부해도 남들보다 두세 배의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집중의 경험은 집중하면 무언가를 이룰 수 있다는 자신감과 다음에 또 도전해봐야겠다는 도전의식을 심어줍니다. 한마디로 공부의 맛을 알게 하죠. 어떻게 하면 아이가 집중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우선 집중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으려면 목표와 과제가 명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두 시간 동안 자습을 한다고 해보죠. 아이는 영어 단어를 외우다가 휴대폰도 보고 딴짓도 합니다. 두 시간 동안 외운 단어는 고작 이십 개 정도입니다. 처음부터 명확하게 단어 공부 계획을 세운다면 어떨까요? 두 시간 동안 아이는 사십 개의 단어를 외우고 네 번의 테스트를 하고 세 번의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목표가 없을 때보다 더 집중해서 단어를 외울 수 있습니다. 목표를 세울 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아이의 역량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정해진 분량을 공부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알아보는 것이죠. 일주일 동안 아이가 수학 문제집 두 장을 푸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살펴봅니다. 이십 분이 걸린다면 약 백이십 퍼센트인 이십오 분을 공부 시간으로 정합니다. 공부 시간이 남아도 임의로 공부량을 늘려서는 안 됩니다. 학년이 바뀌거나 공부해야 할 과목이 늘어나면 아이와 의논해서 공부량을 조절합니다. 자신의 역량을 파악해서 공부 계획을 명확하게 세우면 아이의 공부는 좀 더 효율성을 갖추게 됩니다.
둘째, 문해력. 교과서 읽기가 중요한 이유. 문해력이란 어휘의 뜻과 문맥을 깊이 이해함으로써 자신만의 의미 있는 사고로 확장할 수 있는 능력으로 공부 독립에 꼭 필요한 역량입니다. 문해력은 모든 학습의 기초입니다. 영어는 물론 과학, 수학에서도 문해력이 필요하죠. 문해력이 부족하면 문제나 지문을 이해하기 힘듭니다. 일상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문해력 연습이 있습니다. 바로 광고 전단지를 아이와 함께 읽으면서 모르는 단어의 뜻을 찾아보는 것입니다. 같은 분야의 전단지 두 개 이상을 놓고 어떤 전단지의 상품이 더 좋아 보이는지 사고 싶은지 같이 판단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치킨을 사고 싶니?
설명을 읽어보니 이 치킨이 맛있을 것 같아요. 신문기사의 헤드라인을 활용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왜 저런 헤드라인을 적었는지 질문하며 비판적 읽기를 하거나 나라면 헤드라인을 어떻게 만들지 생각하며 문장을 요약해봅니다. 문해력을 향상시키는 또 다른 좋은 방법은 독서입니다. 독서를 할 때 반드시 포함해야 할 책이 있습니다. 바로 교과서입니다. 교과서에는 문학, 비문학 등 수많은 글이 수록돼 있습니다. 문해력은 이러한 다양한 종류의 글을 읽고 주제를 파악하고 요약을 해보는 과정에서 성장합니다. 교과서를 읽은 다음 각 단원이 끝나면 그 내용을 한 문단으로 정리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리고 단원 목표와 비교해 핵심 주제를 잘 찾았는지 살펴봅니다. 처음 보는 단어가 나오면 사전에서 뜻을 찾아봅니다. 교과서에 등장하는 새로운 어휘만 미리 알아도 교과 내용을 훨씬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셋째, 공부 자존감. 우리 아이의 강점 파악하기. 공부 자존감은 실패하더라도 자신의 능력을 믿고 도전하게 하는 힘으로 공부 독립에 있어 필수적인 역량입니다. 공부 자존감은 부모로부터 충분한 사랑과 지지로 형성됩니다. 그러나 아이가 커갈수록 부모의 눈에는 아이의 약점만 보입니다. 아이의 단점을 지적하게 되고 다그치게 되죠. 하지만 아이를 지적하면 할수록 역효과가 납니다. 약점은 다그친다고 쉽게 개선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이는 자아 존중감마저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아이의 단점을 지적하기보단 아이의 강점을 살려주세요. 강점을 키우면 약점은 자연히 보완됩니다. 장점은 더욱 견고해져서 아이만의 무기가 되고요. 글보다 말을 좋아하는 아이라면 쓰기보단 발표를 권해주고 엉덩이는 가볍지만 순간 집중력이 좋은 아이라면 공부 계획을 상세하게 세우도록 지도해주세요. 우리 아이만의 강점을 잘 모르겠다면 아이의 장점을 찾아보는 연습을 해봅니다.
하나밖에 적지 못했더라도 낙담하지 마세요. 장점은 발견되는 순간부터 빛이 나는 보석과 같으니까요. 부모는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라 이끄는 사람입니다. 아이가 기초 역량을 차곡차곡 쌓을 수 있도록 이끌어준다면 아이는 진정한 공부 독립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교육 전문가 주단쌤, 권태형 소장의 초등 자녀를 둔 학부모들을 위한 필독서, 공부 독립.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